경제를 살리기 위해서는 부가가치 창출 효과가 큰 광고산업을 더 키워야 한다고 학계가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광고시장 활성화의 핵심 과제로는 지상파 방송의 중간 광고 도입을 꼽았습니다. 조미애 기자입니다.
Ways, the most successful and important one. Leaders have agreed to give full backing Israel if peace is possible.
천구백칠십삼 년 일 차 석유파동 직후 정부는 에너지절약 차원에서 지상파 방송의 중간 광고를 금지했습니다. 사십 년이 지나 광고시장은 이백팔십 배 이상 커졌지만 지상파 방송은 여전히 중간 광고를 할 수 없습니다. 광고학계는 삼 년째 구조 원대에서 성장을 멈춘 광고시장을 되살릴 방법은 지상파 방송 중간 광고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산업에 미치는 효과는 굉장히 저는 크다고 이렇게 판단합니다. 중간 광고의 산업적 가치를 논할 때도 우리는 어떤 직접적인 효과뿐만 아니라.
중간 광고로 광고 주목도가 높아지면 광고 단가가 올라 새로운 재원이 확보되고 양질의 콘텐츠 생산이 광고 시장을 다시 키우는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한류와 관련되는 컨텐츠의 질적 가치를 개선하고 이런 지향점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지상파 방송사의 재원 구조가 안정적으로 운영돼야 하는데.
중간 광고는 선진국 대부분은 물론 우리도 종편 등 유료 방송에는 허용하고 있지만 다른 매체들은 광고가 지상파에 몰릴 것을 우려해 지상파 중간 광고를 반대하고 있습니다. 학계는 지상파 방송의 공공성을 고려해 보도나 어린이 프로그램에서는 중간 광고를 빼야 하고 최소한의 시간과 횟수 제한은 불가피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미애입니다.